안녕하세요 여러분, 갈릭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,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죠. 저는 주말이 따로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뭔가 월요일이 되면은 그래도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구나라는 생각이 있답니다. 오늘은 할 게 없는 월요일이에요. 영상도 어제 업로드를 해서 오늘 편집할 촬영본도 없고 한가한 월요일이군요. 아침 일어나서 씻고 화장 좀 하고 청소도 하고 애기들 밥 주고 저는 이렇게 대추차 한 잔 타왔습니다. 대추차가 제가 티팟에다가 끓이거든요. 근데 이게 우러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어제 저녁부터 만들어 놓고 오늘은 이제 데워서 먹는 것입니다. 대추차 몸에 좋대요, 여러분. 특히 몸 차가우신 분들. 이거 마시고 밥을 먹을 겁니다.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몸무게를 쟀는데 제가 50kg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제가 딱 작년 이맘때쯤에 58kg까지 몸무게가 나갔었단 말이에요. 그게 제 인생 최대 몸무게였어요. 거의 이제 1년 동안 한 8kg를 뺀 거죠. 그렇게 안 보이죠? 기분이 좋더라고요. 저는 여러분 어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2022년을 정말 내 자신을 관리하는 한 해로 보내야지라는 생각을 했어요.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막 돌아다니지는 못할 거고 그래서 집에서 열심히 나를 가꾸는 시간을 가져야지라는 생각을 했답니다. 작년에는 변화에 적응하는 시기였던 것 같거든요. 이사도 했고 운동도 처음으로 1년 내내 했다고 했잖아요, 제가. 운동하는 것에도 적응을 하고 있고 탄수화물을 줄이는 식단에도 적응을 하는 기간이었고 그리고 이 집에 혼자 사는 것도 적응을 하는 기간이었고 이런 식으로 좋은 습관과 좋은 변화에 적응하는 한 해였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제 모든 적응을 끝냈으니 더 이제 세심하게 나를 가꾸는 시간을 가져야지라는 다짐을 했습니다. 운동도 더 열심히 하고 마음의 양식도 많이 쌓고 게임은 주말에만 하기로 했으니까 오늘도 책을 읽을 것입니다. 사과랑 어제 먹고 남은 닭가슴살, 이거는 스리라차 소스입니다.
저는 스리라차 소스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질리지 않는달까? 빵이 좀 있거든요. 레몬 파운드 케이크. 일주일 넘은 건데 냉장고에 넣어놨으니까 괜찮겠죠? 이거 커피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저 원래 냉장고에 막 이만큼 음식 남아있고 그러면은 왠지 그냥 안 먹게 돼가지고 대부분 썩혀서 버렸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냉장고에 이런 거 남아있는 음식 먹고 처리해버리면 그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. 빵과 커피. 그리고 제가 읽는 책은 명랑한 은둔자라는 책입니다. 캐롤라인 냅이라는 작가가 쓴 책이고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재밌더라고요. 에세이거든요. 되게 솔직하고 재밌어요. 레몬 아이싱이 다 녹았어. 이 혼자 사는 것에 대한 고찰이 많이 나온단 말이죠. 제 상황이랑 비슷하잖아요. 아직 굉장히 초반부긴 한데 내가 생각지도 못한 나의 상황 같은 거를 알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이런 대목이 있어요. 홀로 있음의 폭넓은 스펙트럼 중에서도 나는 극단에 기우는 편이다. 근데 제가 딱 이 작가가 설명하는 그 극단에 기우는 홀로 있음의 사람인 거예요. 왜냐면 이 책에 의하면 나는 혼자 살 뿐만 아니라 혼자 일하고 혼자 운동하고 혼자 장을 봐서 혼자 요리하고 먹고 혼자 잠들고 혼자 일어나는 사람이기 때문에. <laughs> 완전 전 거죠. 그래서 아, 나는 홀로 있음에 되게 극단에 기우는 사람이었구나를 이 책을 보고 새삼 생각하게 됐어요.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했거든요. 근데 나는 되게 극단에 기우는 사람이구나. 그냥 생각해보면 맞지. 지금은 좀 까마득한 감정인데 처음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시작했을 때는 이 소속감이 없다는 거? 제 약간 외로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. 특히나 가까이 지내는 친구가 이제 회사 얘기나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 놀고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, 그렇네, 나는 저런 게 전혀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그게 한참 좀 힘들다고 느낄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지낸 지 오래돼서 익숙해져서인지 막 거기에 대해서 힘들다거나 이런 감정은 안 느끼는 것 같아요. 종종 그런 거 물어보는 분이 계세요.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이 언니는 소속감이 없어서 외롭진 않으신가요? 이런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프리랜서들은 다 한 번씩 지나가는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.
그게 너무 참기 힘든 거면 회사 생활을 하는 게 맞고, 이거는 견딜만 하고 회사 생활에서 일어나는 그런 갈등을 참지 못하겠으면 프리랜서가 맞고. 저는 소속감이 없다는 게 힘이 들 때도 회사를 다니는 것에 비하면 훨씬 낫다고 생각했어요. 그 당시에도. 저는 진짜 옛날부터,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제 스스로의 미래를 생각하면 그 사람을 생각했어요. 섹스앤더시티 주인공. 아, 이름이 뭐지? 근데 저 섹스앤더시티 그렇게 막 열심히 다 챙겨보진 않았거든요. 그냥 TV에 나오면 보고 쭉 에피소드도 뒤죽박죽돼서 보고 한 번도 이렇게 제가 찾아서 시즌 1부터 끝까지 이렇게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. 근데도 캐리! 저는 캐리의 모습이 저의 이상적인 제가 그리는 미래의 제 모습이었어요. 다른 건 모르겠고 그냥 집에서 일하는 그 생활. 저녁을 먹을 건데요. 장을 안 본 지 좀 오래돼서 집에 딱히 먹을 게 없어요. 무, 양배추, 그리고 곤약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림이랑 곤약 떡볶이를 해 먹어보겠습니다. 넣어주고요. 짠! 이렇게 해서 끓여주겠습니다. 대강대강 만든 양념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맛. 게임을 안 한다고 생각하니까 시간이 되게 많다.
그 get ready 할 때 저의 새해 목표를 말을 했었는데 그게 전부는 아니거든요. 속으로 세워놓은 계획은 몇 개가 더 있죠. 그 중에 하나가 블로그에 글 최소 일주일에 한 개 쓰기예요. 여러분 저 블로그 있는 건 다 아시나요? 저는 네이버 블로그를 합니다. 심심하면은 구경 오세요. 왜 이렇게 오늘 잘 놀라는 거야, 라리야? 왜 이렇게 오늘 새가슴이야?
코트를 벗지 마 라고 하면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제는 일이 있어서 촬영을 건너뛰었고요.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늦잠 잤어요. 어제 저녁에 그냥 맥주를 혼자서 3캔을 마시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새벽 4시까지 춤추고 놀았거든요. 진짜. <laughs> 그래서 오늘 좀 늦게 일어났네. 다행히 숙취는 없네요. 이렇게 잤는데도 숙취가 있으면 솔직히 내 간이 너무 약골이다. 오늘 할 거를, 아이 내려와 이놈 새끼야. 오늘 할 거를 정리를 해보자면 설거지를 좀 하고 첫 끼를 먹고 편집을 해야겠다. 어떻게 생각해요? 시원하니? <laughs> 여러분, 준호 버블 왜 안 해요? 1월 1일 그때 가입했는데 그때 하나 오고 지금까지 안 오는데요? 무슨 일이죠? 왜 코가 부은 것 같지? 지금 요 코 안이 살짝 헐긴 했거든요? 그래서 부었나? 뭔가 코가 부은 것 같아. 그래서 코밖에 안 보여 갑자기. 아닌가? 똑같은가? 아닌데 여기가 확실히 더 부은 느낌인데? 술 마셔서 그런가? 술 마셔서 부었나? 나나나나나. 무슨 생각해? 어제 엄마 오셨을 때 들기름 막국수 해 먹었는데 양념장이 좀 남아서 오늘도 그걸 먹을 겁니다. 요 정도면 되겠죠?
어제는 <clears throat> 이 소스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진짜 너무 짰단 말이죠. 오늘은 간을 잘 봐야겠어. 딱 좋아. 그래, 이 맛이지. 너무 고소해. 날이 왔죠? 이거는 깨 냄새가 나서 라리가 자꾸 탐내는 것 같아요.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친다더니 너무 배불러. 일로와. 일로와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이제 오렌지 향 나는 거 다 먹었어요. 아야, 아, 아! 왜? 왜? 왜 자꾸 귀를 깨무는 거야? 만져주면 또 만져준다고 깨물면서. 어휴, 진짜 성질머리. 어허! <laughs> 어이가 없어, 라리야. 좋아? 자, 여러분, 저의 저녁이고요. 지금 이게 뭔지 아는 라리가 매우 흥분했습니다. 점심을 늦게 먹어서 배는 별로 안 고픈데
살아서 다행이지. 불행 중 다행이야.
어이, 어이씨. 네. 네. Good morning. 다음 날입니다. 제가 어제 왜 준호 버블 안 하냐고 그랬는데 딱 어제 저녁이랑 오늘 아침에 짧은 버블이 왔더라고요. 내가 아주 그냥 다음에 연애하면은 준호처럼 카톡해야겠어. 사람 애간장 다 녹이겠어. 판매 파타야 되겠다고. 아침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산책 갔다 오겠습니다. 화질 쩐다. 보더콜리가 다가온다. 지금 쟤는 안 묶여 있거든요. 그래서 더 이상 안 오네요. 온다.
5 minutes later.
너무 힘들다. 순간적으로 긴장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지금 몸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. 그 새끼 평소에는 쫄보처럼 못 오더니 왜 오늘 갑자기 달려들었지? 원래 토르도 거기서는 뛰어노르라고 제가 풀어주는데 토르가 자꾸 밑에를 이렇게 주시하길래 혹시 몰라서 제가 토르를 묶어놨었거든요. 그래서 다행히 큰 싸움은 안 난 것 같아요. 제가 중간에서 계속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서로 물지는 않았는데 토르를 이렇게 확 당겨가지고 안았거든요. 너무 힘들다.
저는 이제 편집을 하겠습니다. 짠! 저녁입니다. 어쩌다 보니 들기름 막국수 3일 연속으로 먹고 있고요. 이건 야채 그냥 데쳐왔습니다. 이거는 땅콩 소스.
왜 아들까지 데려와 이럴까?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이 상황도 지나는 간다.
48명이나.
여러분, 지금 그냥 사랑하는 사이 2화를 마쳤는데요. 3화 예고편을 봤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다. 1, 2화는 솔직히 그냥 그랬어요. 준호가 별로 안 나오거든요. 여러분, 저는 드라마 보는 거 진짜 안 좋아해요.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잖아. 영화는 딱 2시간 보면 끝나는데 드라마는 막 16시간씩 봐야 되잖아요? 근데 또 이렇게 준호 나오는 건 다 도장 깨기를 해야지. 편집 좀 하다가 오늘은 운동 안 할 거니까 자기 전에 보면서 자야지. <laughs>
어느 구역으로 가십니까? B.